자, 안녕하세요. 당신이 모르는 게임의 모든 것을 파헤친다, 로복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게임이 신작 디펜스 게임이죠. 헬좀비라는 게임입니다. 모바일 게임입니다. 제가 오늘 이 헬좀비라는 게임 소개도 시켜드릴 겸 무소과금을 위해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좀 효율적인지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소과금을 위한 과금을 한다면 뭘 할까? 저 같은 경우에는 월정액, 상점에 들어가면 처음에 있는 월정액 이거 3개 있죠. 월간 보급품 패키지, 편의성 패키지, 전투 서포트 패키지. 이 중에서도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월간 편의성 패키지. 광고가 안에 들어가 있는 모바일 게임 대부분 그렇듯이 이 광고 제거가 있으면 굉장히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2배속, 2배속, 3배속 이거 구매하면은 이제 지원이 되거든요. 이것도 이제 시간을 아낄 수 있는, 그러니까 돈으로 시간을 사는 그런 건데 게임이 재밌으니까 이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고요. 편의성 패키지 얼마였지 이거? 8,000원 합니다. 8,000원 정도. <laughs> 정확히 내가 구매한 이후라도 정확히 가격 기억이 안 나. 한 그 정도 해. 이거 추천드리고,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게 전투 서포트 패키지. 요것은 이제 차량 자동 조준 시스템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, 이게 뭐냐, 이 게임은 내가 선택한 영웅 최대 5명과 내 자동차가 있어요. 자동차에 총 달려 있어요. 그걸로 좀비를 이제 디펜스 하는 게임인데, 이게 없으면은 자동차의 총을 내가 마우스로 직접 조준해줘야 돼. 근데 그게 꽤 귀찮아요. 이거를 구매하면은 인공지능이 알아서 조준해줍니다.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요. 이런 거 소탕의 제한이 사라지는 거랑 차량 던전 소탕 기능 이런 거 진짜 구매해보시면은 꼭 필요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16,000원? 17,000원 정도 가격으로 두 개 살 수 있는데, 만약에 난 과금을 조금 하겠다, 어떤 과금을 해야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잊지 말고 해야 하는 거, 출석 이벤트 이런 거 당연히 하셔야 되고, 광고 볼 때마다 광고 보상 월마다 이거 주거든요. 이거 반드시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상점 들어가서 1일 재화에 들어가시면은 월마다 무료로 주는 게 있어요. 광고 보고 주는 거. 이거 새로 고침 가능하니까 하루하루 받으셔야 돼요. 무소과금의 희망입니다. 이런 게 하나하나 쌓이는 게 대단하거든요. 그 장비 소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시간당 한 번씩 일반 장비랑 프리미엄 장비 광고 보고 뽑을 수 있으니까 꼭 뽑아주시고요. 이제 채광 이런 게 있는데, 이게 시간마다 골드랑 장비를 주는데, 이 게임 골드가 정말 모자란 게임입니다. 골드의 쓰임새도 엄청 많아가지고 골드를 수급처를 최대한 늘리고 골드를 최대한 아껴야 되는 게임이야. 이거 진짜 핵심이거든요. 이거 꼭 기억하세요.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. 그 골드 제작이라는 게 있어요. 돼지 저금통 모양. 이게 이제 다이아를 어느 정도 쓰면은 골드로 이제 환원해 주는 건데, 꼭 이것도 하루에 한 번씩 광고 보고 받으시고요. 꼭 하셔야 됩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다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대망의 캐릭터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이 게임의 캐릭터는 속성별로 좀 나뉘어요. 불속성, 얼음속성, 심연속성, 번개 속성, 물리 속성 이렇게 나뉘는데, 일단 여기 불 속성 안 있고요, 세이시로 있고 올리버 있는데 제 입장에선 성능은 그닥 좋지 않다. 그리고 얼음 속성 캐릭터 있습니다. 셋 다 좋아요. 이 얼음 속성 3인방이 제가 생각하기엔 이 게임 무과금의 GOAT, 무과금의 희망 3인방. 아이작 친구 같은 경우에는 평타를 쳤을 때 동결을 시키는 효과, 동상이라고 해서 슬로우 디버프를 거는 효과. 근데 이제 아이작 같은 경우에는 캐리 영웅으로 쓰기에는 약간 딜이 모자란 면이 있기 때문에 롤로 치면 노틸러스 같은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이사벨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적을 동결시키는 얼음 기둥을 발사하는데 이 동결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고 얼음 기둥의 발사 횟수를 증가시킬 수 있고 하면서 딜도 나쁘지 않다. 근데 이사벨라도 역시 캐리형 기물로 쓰기에는 약간 모자란 면은 있어요. 근데 한방딜도 좀 센 편이다 보니까 잘 키우면은 이사벨라 같은 경우에는 캐리 기물로 써도 괜찮다 라고 할 수 있고요. 카르멘 같은 경우에는 회오리를 발사하는데 이 회오리는 적을 추적하면서 적들을 회오리 가운데로 모아주고 회오리가 되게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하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지속 딜도 상당히 준수하다. 그래서 카르멘 같은 경우에는 캐리 기물로 쓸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얼음 속성 이 캐릭터 3인방 아이작, 이사벨라, 카르멘은 셋 다 키워도 됩니다. 심연 속성 같은 경우에는 디스코맨, 베린 처음부터 주는 스타트 캐릭터인데 키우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냥 처음부터 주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처음에 밀어야 되니까 조금은 키워야 되거든요. 딱 그만큼만 키우고 안 키우면 됩니다. 그리고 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닥 쓸 이유는 없습니다. 근데 얘는 어떤 특정 카드를 먹으면 본인이 레이저를 쏠 때 베린의 도끼가 계속 나가. 그래서 베린이랑 연계해서 이렇게 키우면은 뭔가 강한 포텐셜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했고, 존도랑 베린 이렇게 키워가지고 막 도끼 무한 난사 조합 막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봤는데 뒤로 올수록 안 되고요. 디스코맨은 키우세요. 존도의 레이저 광선은 약간 맨 앞에 있는 단일 타겟한테 쏘는 느낌이라면은 디스코맨의 레이저 광선은 맵 끝까지 일직선으로 쏴요. 그 경로에 있는 친구들이 다 맞습니다. 심연 속성에서 유일하게 캐리가 가능한 기물 디스코맨 키울만하다 추천드리고요. 그 번개 속성인데 여기는 제가 사실 잘 안 키워봤어요. 잘 몰라요. 다른 분들 키우는 거 보니까 확실한 건 마가렛 수녀는 굉장히 좋다, 나머지 둘은 애매하다, 약간 이런 의견이 많은데 티파니 같은 경우에 마가렛 수녀 키우는 김에 같이 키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번개 속성에서 마가렛 수녀랑 티파니 이 정도 이제 추천드리고, 모니카는 아마 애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망의 물리 속성 나왔네요. 이 럭비공을 던져주시는 브라이언 형님, 이 헬좀비라는 게임에 지상 공격에 영향을 받지 않는 공중 유닛이 나오는데 그런 유닛들 빼고는 럭비형 선에서 다 처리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럭비공을 굴리는 공격을 하는데 그 럭비공이 맵 끝까지 갑니다. 맵 끝까지 가면서 그 경로에 있는 적을 다 때리고 가요. 근데 한방딜도 준수해요. 럭비형의 피해 양이 굉장히 높죠. 딱히 업그레이드를 해주지 않아도 준수하게 뽑아져 나오면서 업그레이드를 몰빵을 해주면 캐리까지 가능한 브라이언, 럭비형 키우세요. 다음은 윌리인데 이 친구는 위에서 피아노를 떨어뜨립니다. 피아노의 개수를 늘릴 수 있고요. 스턴 시간도 늘릴 수 있고요. 13레벨 기준에서 미니 피아노라는 카드가 추가되는데 이걸 계속 작은 피아노가 또 추가적으로 떨어져. 바네사 같은 경우에는 유탄을 쏘는데 폭발딜로 이제 광역 피해를 입히면서 공속도 빨라. 근데 내가 이거 많이 안 키워봐가지고 정확히는 이제 판단할 수 없는데 제 생각에는 투자를 하면 할수록 키워볼만하다. 거를 캐릭터는 아니다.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내가 올인할 캐릭터 5개를 골라서 키우시는 거예요. 지금 저도 약간 초반에 잘 그걸 몰라가지고 대체적으로 다 레벨이 높은데 <laughs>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건 이런 꼴이 안 되도록 여러분은 내가 애착하는 딱 5명 강한 영웅들만 엄청 높이고 나머지 돈은 아끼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이런 추천을 드립니다. 또 다음 팁은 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좀 육성하는 방법인데 스테이지를 밀다가 보면 이제 막히는 스테이지가 생기잖아요. 돌아가가지고 보상을 봐. 보상을 보면 40스테이지 보상이 캐릭터 스킬 조각이랑 그리고 골드 195원, 구호품 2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보시면 45스테이지를 볼게요. 5원 차이에 60개, 2개 별로 차이가 안 나요. 크게 별 3개로 클리어할 수 있는 40스테이지 같은 걸로 넘어가가지고 여기를 깹니다. 저는 깼던 스테이지를 다시 깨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투 완료 시 이렇게 스킬 조각을 주죠. 이 스킬 조각은 하루에 3번 광고를 보면은 이걸 2배로 얻을 수 있게 해주는 빅 찬스가 있어요. 저희 같은 무소과금은 이거를 허투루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이걸 뺑뺑이를 돕니다. 이런 식으로 내가 키우는 캐릭터의 스킬 조각 카드를 수급을 합니다. 최대한. 이런 게임은 긴 호흡을 가지고 오랫동안 할 생각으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앵벌이 노가다 할만하다. 그리고 여기 UPG에 로복 있거든요. <laughs> 저거든요. 여기에 이제 후원 등록해주시면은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또 도움이 됩니다. 신작 디펜스형 모바일 게임 헬좀비, 지금까지 무소과금을 위한 팁 및 약간의 공략 이제 해드렸고요. 한 달 정도 플레이 해봤는데 정보가 정확하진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만 하시라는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리고, 그리고 재밌는 게임이니까 많이들 즐겨주세요. 헬좀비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